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법규 담당하고 있는 김영입니다. 제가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학교 병원을 못 갔어요. 뭐 지금도 그러긴 하는데 그때 당시에 완벽하게 얼굴을 볼 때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시는 교수님이 네 얼굴은 병원 얼굴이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왜냐면 얼굴이 좀 까매요. 지금은 뭐 분장을 해서 그렇지만 좀 까맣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교수님이 까만 얼굴에 하얀 가운을 입으면 가운만 동동 떠갖고 온다는 거예요. 그런데다 복도에서 시커먼 복도에서 씩 웃으면 치아까지 보여서 마치 괴기 영화를 보는 것 같아. 너는 병원 얼굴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요. 그래서 이제 추천해 주신 애가 공무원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공무원을 이제 시험이 그때 있었었는데 지금은 공무원이 8급부터 시작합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7급 특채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본 적이 있었어요. 그 7급 특채에 저를 추천해 주셨고 거기에 이제 시험을 보러 가서 그 다음에 7급에 합격을 하게 돼요. 근데 공무원 7급이면 여러분 좀 감이 안 잡히겠지만 한 급수에서 한 급수 올라가는데 10년이 걸리는 건 아실 거예요. 결국 8급에서 7급 하면은 10년 걸릴 거를 저는 한 번에 그냥 간 거죠. 그래서 갔는데 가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주위의 그 시선, 그 따가운 시선. 그래서 집까지 있게 학교 졸업하자마자 7급 달았어? 예, 그런 것도 문제긴 하지만 민원들의 문제더라고요. 민원들 하면은 대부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오셔서 아까 우리 지역서에서 얘기한 것처럼 나 의료급여 대상 좀 해줘. 근데 나는 모르는 거예요. 나 의료급여? 나 그런 거 모르는데? 또 어떤 분이 이거 하는데 돈 얼마 들어? 그러면 나는 돈은 모르겠는데요. 마치 우리 간호사들은 돈하고는 좀 거리가 먼 사람처럼 아, 이런 건 우리가 잘 몰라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민원이 엄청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그것도 그때도 잘난 척하면서 법은 우리가 굳이 몰라도 돼. 뭐 이렇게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법을 모르다 보니까 더 무지하게 돼서 더 법을 저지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범법 행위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 법은 분명히 알아야 되겠구나. 근데 법을 많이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행정하는 사람들이에요. 행정하는 사람들은 아주 잘난 척을 하면서 몇 조, 몇 항에 의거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요. 그럼 우리 되게 야, 유식해 보인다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우리 간호사도 법은 좀 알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의사들은 법을 되게 많이 알아요. 그래서 어떤 행위가 있을 때 이게 빠져나갈 걸 알아요. 법을 아니까. 근데 우리는 빠져나갈지 못해요. 그러면서 맨날 법정 앞에 서서 전 몰랐어요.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맨날 걸린 게 우리 간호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저는 법을 꼭 알아야 된다. 예, 알아야 된다는 건 뭐냐면 결국 법의 생활화예요. 법을 생활화해야 된다. 주장하는 게 이겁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여러분들 저를 통한 많은 분들이 전화해서 저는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했어요. 근데 법에 다 걸립니다. 하여튼 이런 것들이 있어서 법의 생활화인데 솔직히 우리 국시용 법은요. 조금 좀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기출문제만 열심히 공부한다면 무사히 통과합니다. 그러니까 과랑은 원한다는 거죠. 근데 저는 그렇게 수준으로 가르쳐드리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나중에 병원 생활을 하실 때 법을 알아야 빠져나갈 곳을 알거든요. 의사보다는